글알TV 가족 여러분, 어, 지금 이 시간에는 정상신의 토닥토닥이라는 책에서 학교에 가는 이유 한편 보겠습니다. 아이들 공책 맨 앞장에도 이달의 메뉴, 선생님들 책상 유리판에도 이달의 메뉴, 내 책상 컴퓨터 바탕화면에도 이달의 메뉴, 우리 모두의 가장 행복한 시간, 급식 시간, 모두의 행복한 점심을 책임지는 급식실 어벤져스 영양사님, 조리사님 감사합니다. 영양사님, 우리 밥 먹으러 학교 가요. 학교 급식은 이천삼 년에 전국 초중고에서 전면적으로 실시되었다. 당시에 도시락이 사라지자 엄마들이 격하게 환영했던 기억이 난다. 한편에서는 엄마의 정성 대신 단체 급식으로 아이들을 먹이느냐에, 먹이느냐며 회의적인 시선도 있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가정의 밥상머리 교육에 점차 사라지게 될 거라는 걱정도 있었지만 단체 급식이 대세였고 어느덧 이십여 년이 되어간다. 학교 급식을 시작하던 초기에는 학생과 학부모의 민원도 많이 있었다. 지금은 위생관리는 기본이고 하루 필수 영양소 보충은 물론 학생의 개인별 식사 특성까지 고려하는 식단으로 발전하였다. 제도도 많이 개선되어 거의 모든 학교가 개방형 입찰제에 참여하여 누군가의 의지로 특정 식재료가 결정되는 일은 있을 수 없도록 청렴하게 운영되고 있다. 그리고 영양사와 조리 종사원들도 수시로 위생교육과 안전교육에 참여하여 그 어느 곳보다 위생적이고 건강한 학교급식 식단 마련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 그래서인지 요즘에 모임에 가면 서로 자기 학교 급식이 맛있다고들 자랑하기 바쁘다. 학교 급식도 역시나 분명히 손맛이 있는 것 같다. 똑같은 재료로 반찬을 만들어도 맛의 차이가 난다. 똑같은 국을 끓여도 맛의 차이가 존재한다. 참으로 이상한 일이다. 우리 학교 급식은 정말 맛있다. 영양사 손맛이 최고 수준이다. 본인은 아니라지만 맛을 내는 나름의 비법이 분명히 있는 것 같다. 선생님들도 점심시간을 기다린단다. 매일같이 차려주는 식단을 보며 우리도 집에서 이렇게 못하고 애들도 아마 집에서 엄마가 이렇게는 못해줄 거라고 말한다. 학생들의 노트 맨 첫 장에는 이달의 식단표가 떡하니 붙어있다. 누구랄 것 없이 학생들 대부분 학교에 다니는 이유를 대라면 급식을 첫 손가락에 꼽아 선생님들을 실망시킨단다. 문제 학생들이 등교 정지를 당하면 가장 실망스러운 게 친구들과 함께 밥을 못 먹는 것이라고 한단다. 밥 먹으러 학교 다니냐? 하는 생각도 들지만 이도역 잠시 에, 가식을 살짝 걷어내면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나 모두 밥 먹으러 학교 다니는 게 맞다. <laughs> 저도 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에 참 학교 급식이 기다려지고 아침부터 기다려져요. 그리고 아, 학교 급식실에서 은연중에 이렇게 급식 냄새, 음식 냄새가 전 학교를 막 감싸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한 뭐 열 시 반, 열한 시 이때부터 벌써 식욕이 돋구기 시작하지요.